안녕하세요, 자온스입니다. 오늘도 찾아주셔서 매우 감사합니다. 항상 같은 준비물인 종이와 쓰리디 펜을 준비했습니다. 흰색 펜으로 도안을 그려줍니다. 오늘 만들어 볼 친구는 지금은 많이 잊혀졌지만 한때 그래도 꽤나 인기를 끌었던 스티치입니다. 릴로 앤 스티치의 주인공으로 한때 디즈니 캐릭터 중에서 가장 인기 있었던 캐릭터입니다. 저도 오래도록 귀여워했었는데 다시 생각나서 이렇게 만들게 되었습니다. 혹시 그림 알려주실 분 있으신가요? 오늘은 새로운 방법으로 만들어 볼까 합니다. 하나, 둘, 셋! 완성입니다. 먼저 쓰리디 프로그램을 사용해서 스티치를 만들어 줬습니다. 얼굴 뼈대를 만들고 눈과 코를 붙여줬습니다. 이도 달아줬습니다. 발가락은 국숫가락 뽑듯이 뽑아주고 발톱도 연결해주고 마지막으로 색칠해주면 됩니다. 어때요? 참 쉽죠? 쓰리디 프린터와 타임랩스를 이용해서 뽑았습니다. 아직 미숙하여 영상이 이쁘지 않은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여섯 시간 동안 뽑은 스티치입니다. 이렇게 손으로 잡고 뜯으면 판을 통째로 뜯어줍니다. 작업대로 가져왔습니다. 작업대를 잡고 뜯으면 됩니다. 어? 안 부셔졌나? 껌칼을 사용하면 편하게 뜯을 수 있습니다. 밑에를 살짝 들어서 이렇게 넣고 살짝씩 올리면 됩니다. 허! 아! 망했다. 다행히 부서지지 않았습니다. 천만다행입니다. 이제 롱노즈라는 도구를 사용해서 스티치가 토한 듯한 지지대를 하나씩 제거하면 됩니다. 지지대만 세게 잡고 비틀면 잘 떼어집니다. 이게 은근 스트레스가 풀립니다. 지저분한 걸 치우고 제거하는 건 언제나 기분 좋은 일입니다.
입 안쪽이 제일 문제입니다. 입 안쪽만 십 분 넘게 떼어냈습니다. 흔들다 보니 떼어져서 뽑아줍니다. 진심 어린 한숨입니다. 하지만 입 안쪽 떼어낼 때가 기분 최고였습니다. 금방 떼어낸 것 같지만 쉬지 않고 삼십 분간 떼어냈습니다. 상당히 고된 일입니다. 하지만 더 고된 일이 남아있습니다. 사포질입니다. 큰 사포를 준비했습니다. 너무 커서 사분의 일로 잘라서 편하게 잡고 프린팅 될 때 모난 곳들을 사포질 해줍니다. 이번 사포는 백팔십 방으로 준비했습니다. 엉덩이와 발가락 사이사이 손님이 시원할 수 있게 때를 밀어줍니다. 이참에 치아 스케일링까지 해드렸습니다. 만족하신 눈빛입니다. 이제 옷을 입혀드리겠습니다. 원래 자온스 채널은 쓰리디 프린트 영상만 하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프린터를 익히는데 조금 시간이 걸려서 준비하다가 펜을 잡게 되었는데 생각보다 재밌어서 펜으로 먼저 시작하게 되었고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셔서 다행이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는 펜 영상과 프린터 영상 둘 다 조금씩 번갈아 가면서 올릴 예정입니다. 둘 다 모두 사랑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더 열심히 하는 자온스가 되겠습니다. 물감이 섞이는 영상은 매번 똑같지만 섞이는 그 순간순간 모든 색이 너무 이뻐서 영상에 계속 담고 있는 중입니다.
검은색으로 진하게 눈을 칠해주... 아... 걱정 없습니다. 다시 껴주면 됩니다. 꼼꼼하고 이쁘게 칠해줍니다. 펜과 달리 너무 명확하게 라인이 있어서 잘못하면 티가 너무 많이 납니다. 조심하게 칠해줍니다. 몸통색을 칠해줄 색을 만들었습니다. 많이 쓰일 것 같아 색을 구분하기 쉽게 일 대일 비율로 만들었습니다. 입안 쪽 칠하는 게 제일 어려웠습니다. 너무 좁기도 하고 원하지 않는 곳에 발리고 난리도 아니었습니다. 누런 이까지 칠해줬습니다. 프린팅이 깔끔하게 되어서 색이 너무 이쁘게 발립니다. 역시나 펜 때와는 다르게 더 조심스럽게 칠해줍니다. 꼬리와 엉덩이까지 고루고루 이쁘게 발라줬습니다. 조금 진한 파란색으로 코까지 칠해주고 네일까지 해줍니다. 마사지부터 때까지 밀고 스케일링에 네일아트까지 누릴 거 뽕까지 다 뽑고 가는 손님이십니다. 완성했습니다. 디즈니 캐릭터 스티치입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자온스였습니다.